저는 드디어 이제 마음 편하게 한번 게임을 놀아볼 수 있게 된 파리의 선량한 시민 임재정입니다.
네, 제가 진짜 선량한 시민이고요. 이번에는 파리에서 엄청 오랫동안 살고 싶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제가 진짜 더 대박이에요. 연속 끝단 아무것도 아닌 선량한 시민입니다. <laughs> 친구를 만들었어요. 그루트인데요. <laughs> 올릴 수 있어요.
저는 재윤이 지목하겠습니다.
아, 네, 재윤 씨.
눈빛이 약간 은밀했단 말이에요.
저도 재윤 씨 한번.
재윤 씨 한번. 근데 제가 이 일에 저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성은이는 아까 했으니까 저는 도현이를 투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재윤이요.
네, 저도 재윤이요.
저는 도현이요.
그러면 이제 재윤 씨 4표인데.
네, 제가 일단은 원래는 안 밝히려 했는데 경찰이에요. 사실은 수민 언니를 의심을 해서 <laughs> 미안한데 선량한 시민이라고 나왔는데 나중에 밝혀야겠다 했는데 지금 제가 이제 죽게 생겼어가지고 이건 수민 언니가 이거를 그 지지를 해줘야 해요. 진짜 경찰이에요, 여러분.
선량한 시민 김도현이 죽었습니다.
도현이를 죽였다고?
기자가 귀에 한 번에 써서 취재를 했는데요.
오!
네. 안홍현 시민입니다.
아, 도현이 또 죽어.
아니, 도현이 일찍 죽인 사람 진짜 벌 받아야 돼.
마피아야.
진짜 마피아 진짜 나빴다 진짜.
이 나쁜 마피아들.
근데 그러면은 당연히 성은일 수밖에 없지 않나? 경찰 조사 결과 좀.
제가 경찰이잖아요. 근데 조사를 했는데 제가 또 도현이를 조사를 해갖고.
아, 근데 성은이 아니야?
아, 나
진짜 아니에요. 저는 진짜 아니라고.
나도 얘기할.
솔직히 저 아까 마피아여가지고 할 말이 없어서 조용히 있었던 건데 지금은 뭔가 긴장이 풀려서 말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저 진짜 아니에요.
재정이도 말해.
나는 사실 뭘 말하려고 했냐면 지금 뭘 말하려고 했더라? 아니 내가 그래서 기자라서 그냥 어떻게 말을 하는지 보려고 그냥 가만히 있었거든?
그래, 너 그럼 조사 결과만 말해봐.
홍현이가 그냥 시민이라고 희연이가 대신 말을 해줬단 말이야. 내가 익명으로 얘기하고 싶다고 그래서 그게 다야. 내가
이주영 이성은이야.
성은아, 너도 기자라며.
아니, 얘들아, 잘 생각해.
잘 생각해.
자, 여러분 이제 투표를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투표를 하겠습니다.
근데 재정이랑 성은이 중에 한 명은 거짓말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 맞아.
그치. 근데 그게 이성은이랑 성은 씨라는 거지.
성은은 너는 누구?
저는 기자 앞에서 대놓고 거짓말 하니까 너무 웃긴 거예요. 아니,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 제가
어렵다.
저도 저는 임재정이요.
저는 재정 선배요. 무조건 거짓말.
네. 자, 그럼 재정 씨는요?
저 이성은이요. 아, 이거 진짜 100%라니까.
지금 확실히 시민의 사람이 수민이, 홍현이, 재윤이, 성은이. 그럼 재정이 아니면 수빈이 아니야?
아니 너는 왜? 진짜 성은이라니까. 진짜 이성은이라니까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근데 성은이인 것 같기도 해. 그 자기의 역할을 뺏긴 기자치고는 너무나 평온하게 앉아있는 좀
그래. 아 진짜.
아, 얘가 재정이 말좀 믿었다.
하나 들어보자.
지난번에 주장할 때랑 너무 비슷하단 말이야, 지금 느낌이 재정이가. 그래서 나는 믿고 싶은 느낌이야.
아 진짜. 한 번만 믿어줘.
내가 또 똥촉인 거 아니야?
제발 한 번만.
근데 너무 성은이가 의심되긴 하거든요.
그래, 그럼 성은이 죽여보자.
재정이다 손. 네, 한 명. 자,
성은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니 진짜로 저 죽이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성은 씨 최후 변론 하세요.
아니 제가 평온한 게 아니라 재정 선배가 1판부터 자꾸 약간 저보다 감정 기복이 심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편하지 않았어요. 저는 이게 <laughs> 난리 치는 거에 상대적인 느낌이 다른 것 뿐이지.
난리 난리 난리.
진짜로 저 죽이면 진짜 후회하실 거예요. 진짜 아니니까.
성은이 죽이자 손.
죽이자.
이렇게까지 난리 치는 이유를 진짜 한 번만.
네. 성은 씨는 마피아가 아닙니다.
아, 왜?
자, 여러분 밤이 되었습니다. 캠 꺼주세요.
거짓말쟁이.
그게 아니라 내가 거짓말을 친 게 아니라 성은이가 트롤짓을 했던 거야.
<laughs> 잠시만요. 언니 너무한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조사를 했어요.
네.
너무 충격을 먹고. 근데 언니가 마피아예요, 재정 언니가.
그래, 진짜 잘한다. 성은아 정말 미안해. 우리가 진짜 눈치코치가 없었다.
너무 미안해.
나는 말을 할 자격이 없어.
야, 너무 소름 돋는다.
여러분 믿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임재정 씨 누구 지목하시겠어요?
저 권재윤 씨 지목하겠습니다.
하시겠어요?
저는 재정 언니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수민 씨 누구 지목하시겠어요?
저도 재정이요.
여러분 지금 재윤 씨한테 단단히 속고 계시는 거라는 것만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저 진짜 기자로서 최선을 다했고 이렇게 갑자기 죽음을 맞이하게 돼서 진짜 너무 억울하다고, 진짜 너무 억울하다고 한마디만 하고 싶네요. 여러분 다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너무 잘한다, 재정이. <laughs> 잠깐만. 그럼 주영이랑 나랑 수빈이 셋이 남은 거야?
아. 이주영이야. 얘네가 이제 나로 몰아가려고 나를 남겨놓은 거야.
박수빈 옆에 그루트랑 상담했잖아.
야, 너네 둘 다 직업 없어? 너네 다 무직이야?
나 연기 못한 무직이야. 내가 진짜 연기하면 나 진짜 연기 대상 나가야 진짜. 나 진짜 아니야.
야, 근데 이거, 야, 이거 진짜 너무 마피아 책임이야.
나 진짜 이주영이야. 진짜 이주영이라고.
아니 그냥 펩시밖에 판 쟤밖에 없는데 진짜.
여기 증인이 있어.
아,
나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여기에 다 담겨 있어. 내가 아니라고. 내가 아니라고 담겨 있어.
근데 이거는 이제 임원진으로서 나의 심장시대가 이제 망하면 안 되기 때문에 수빈이에 대한 신뢰를 한번 <laughs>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이제 수빈이가 여기서 만약 거짓말이었으면 이제 다음번에 썸네일 제작을 한번 맡기면서 죄를 이제
나 밝게.
친구 썸네일 제작 저도 할 수 있습니다. 제발 전 진짜
그래, 주영아, 그럼 너가 만약에 마피아면 우리 썸네일 제작 다 해주는 거야?
당연하지.
야, 얘 죽여, 얘 죽여.
만약에 근데 이거 진짜 박수빈이잖아? 난 인류애 없어.
나 진짜 아니야.
박수빈이라고.
아, 그럼 재정이면 주영이일 확률이 좀 높겠다. 둘이 약간 수빈이가 좀 조용.
응.
아니.
일단
일단 주영이로 가자.
근데 수빈이도 확실히 안 나왔잖아.
안 나도 왜 나를
근데 처음부터 수빈이라고 자기가 너무 강조했잖아.
왜 이렇게 나를 확인을 안 해? 진짜 답답해 죽겠어.
이번 판도 수빈이 질 수 없어.
그래, 질 수 없지. 이거 너무 당연하지. 주영아, 너는 썸네일을 만들게 돼. 넌 이미 아까 여기 지금 다 기록됐잖아. 주영이가 우리의 이제 노예 같은.
오케이, 그러면 일단 주영이를 죽여보자.
자, 그러면 김수민 씨 누구 죽이실 건가요?
이주영이요.
네, 이주영.
야, 진짜 우리
주영이요.
네, 박수빈, 이주영. 이주영 씨 누구 죽이실 건가요?
이주영이요.
네, 이주영 씨 최후.
수고하셨고. <laughs> 안 통하네요.
이렇게 바로. 아, 장재희 씨의 그 언변술 좀 더 배워보세요.
못 따라하겠어요.
이주영은 마피아가 맞았습니다.
드디어.
시민의 승리입니다.
맞아요. 기자는?
성은이.
아, 진짜.
성은아, 진짜 미안하다.
재정이가 진짜 잘했네.
진짜 미안해, 성은아.
진짜 임재정이야. 전판에 쌓인 거를 처음에 푸냐?
성은아 미안해. 정말 미안해.
임재정이 전판에서 배운 걸 바로 써먹고 <laughs> 내가 펼쳤던 논리를 똑같이 펼치면서.
네. MCY 영통 10분 플러스 팬사 체험권. 아, 반응 잘해. 반응 잘해.
와, 진짜 20만 원 줘도 안 됐던
저 미안한데, 야, 장재희 눈에서 지금 욕하고 있어.
곧 만나요.
네, 안녕. 수고했어요. 다들 안녕.
나는 시민이다. 나는 시민이다. 일단 의심스러운 사람은
네, 그다음 의사.
주영이.
누구 살리실 건가요?
왜냐면 첫날 밤 투표를 하지 말자고 손을 들었어요. 왜? 마피아니까. <laughs> 뭔가 그럴 것 같고. 아니면 재정이. 그냥 좀 의심스러워요. 비밀이 많아. 아까 근데 첫날 밤 투표한 사람이 누구지? 다 마피아인 거 아니야?
네, 그다음 이제 마지막.